멀어진 그대가.
혹시 롤 모델이 퉁퉁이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뭘 반가워요? 아, 저도 반갑긴 한데.
유튜브로 영상으로만 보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구나.
그래서 그분들한테 또 인사를 하고 반갑습니다.
꽐루!
3부 이영지의 랩 실력은
Oh!
따단
My life is shining like a BBS, BBS.
아, 포기했다. 포기하면 편하다. 오늘의 스펀지 이영지랑 놀 때는 포기하면 편하다.
동동당.
나도 즐겨야 돼, 이 상황.
My life is shining like a BBS.
나 코피 날 것 같아 지금. 여튼 이영지의 랩 실력은 빠밤.
네. 빠밤. 저 솔직하게 말해도 돼요?
안 돼요.
1, 2, 4.
<laughs>
Damn. 덩고의 바이야.
벙커의 바이야.
자, 첫 번째 부를 곡 선곡하면 되나요?
아니요, 일단 이영지의 신곡. 이영지의 신곡 한번 들어봐도 될까요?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멋쟁이 투룹콰님께서 저한테 이거 한다고 말씀 안 하셔서 MR을 안 준비해왔거든요.
그래서 무반주로.
아, 무반주로.
はい.
아, 私全然민망です.
무반주 です.
무반주로 해요? <laughs> Verse one만 한번 깔롱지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o! No more silence, yeah, no more heat. We have to learn, but we don't have a ear. 텅텅 빈 내게 존재가치 사고할 줄 모르는 자들이 벌어놓은 scene. Now that's give me 너의 나 enemy. I can feel you guys, 이유 없는 증오지. 바라는 거 놓고 burn it up, 더럽지 너. 멀어 우리에게 배움은 숨도 잘 못 쉬는 곳. 위축의 시선이 팽배하는 곳. 그 사이서 손쉽게 패배하는 것. I can't realize how much I have to go. Now so 챙겨 track 위 것들만 바껍질 뿐인 명성보다는 담은 없다 말하잖아. 다 멍청해가지고 못 살아남아. 덤 심모순이가다 속박된 예술은 참 아름다워. 그래 나는 아직도 목이 말라. So drink this up and all I have to do is
Skrr skrr. Damn, bro.
Damn bro. 장래원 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랩탑 boy boy 태교부터 baby 모차르트 태교부터 baby 모차르트 내게 달라붙어 like 차르 내게 달라붙어 like 차르 엠넷 편집 피해버리기 위해서 변신 기리보이 기리보이 기리보이야 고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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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이라는 그 틀 이 노래를 한국에서 봤습니까?
Take it baby 모차르 take it 차르 like 차르.
우리 집 마이크는 뭔지 있어요? 끓이지 라면은 너무 비싸게 알바 비끄러 박치다 빠삐 저 세계를 돌아보내 버렸던 저 생이 너는 내가 뭐랬든 알바의 전을 원해요. 자, 다음은 꽈뚜룹의 쇼미더머니 지원 영상.
Damn. Yo, yo, 노란 머리 힙합에 빠진 듯한 걸음걸이.
<laughs>
아, 잘하시는데요?
고맙습니다.
이영지의 프리스타일 듣기. 이건 말해놨거든요. 도착했을 때 말했는데.
프리스타일. 저 프리스타일에 가장 취약한 래퍼거든요. 제 래퍼 중에.
그럼 제가 쓸 수 있는 비트가 몇 개 있는데 틀어드릴 테니까 프리스타일 하시면 됩니다.
해보겠습니다. 네네네네. Okay, let's go. Okay, let's go.
You ready?
예.
마라탕.
마라탕? 마라탕이 주제야? 마라탕이 주제야? 주제야? 네 주제를 알아라. 네 주제를 알아라. 마라탕이 주제냐? 네 주제를 알아라. Your money on my mind. 너무 문제야. 물질주의, 자본주의, 만능주의 사회. 스쿨 스쿨 스쿨. 고양이 오지게 귀여워. 스쿨 스쿨. 코코 훔쳐 갈 거야. 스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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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쿨. 프리스타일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어.
아이폰.
아이폰 어쩌라고. 이거 프리스타일 아이폰 어쩌라고. Yo, 나 갤럭시 모델이야. 아이폰 언급하면 안 돼. 스쿨 스쿨 스쿨.
갤럭시.
갤럭시 갤럭시. Summer party everywhere. Summer party 내 곁에 Lightning star shooting star 줄게 내 갤럭시. 꽈뚜룹. My life is shining like a VVS. 나 프리스타일 못한다고 말했는데 자꾸 시켜 왜? 어? 어? 자꾸 시켜 왜? 자꾸 자꾸 시키면 남들 못한다는 거 자꾸 시키면 너 탈모 시켜 왜? 난 너 탈모 시킬 거야. 난 너 탈모 시킬 거야. 너 M자, M자 탈모, O자 탈모, G자 탈모. 완전 다 블랙 다 그다음에 mumble rap.
래원이한테 뭘 배운 거예요 도대체?
아, 장래원 프리스타일 잘하던입니까?
비슷한 거 같기도.
그러니까 MC 더 맥스 노래 부르고 싶다고요. 네.
아, 오케이. 드디어 MC 더 맥스를 부르게 해드리겠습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이영지의 어디에도.
고개를 떨구던 뒷모습만 그것도 마음대로 멀어진 그대가.
혹시 롤 모델이 퉁퉁이세요? 그러면 끝내기 전에 틱톡 하나 찍죠.
오케이, let's go.
이영지한테 배워보는 틱톡. 제 틱톡이거든요.
이거 마음에 안 들어요.
아,
프로필 사진.
왜죠?
아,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거보다 더 임팩트 있어야 돼요.
아, 이영지 씨 뭐죠? 조동아리가 왜?
<laughs> 자, 틱톡을 정말 찍고 싶으세요?
네.
자, 알려드리겠습니다. 저 이쁜 척하는 건 보지 마시고.
자, 여러분, 아이, 봐야지!
<laughs> 아, 저 이쁜 척하는 거 보지 마세요. 아, 저 이쁜 척. <laughs> 자, 춤춥시다, 저희.
뭔 노래가 유행이에요, 요즘?
아, 이런 게 유행입니다. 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좀 설명을 하고 하죠?
아니, 설명 안 해도 됩니다. 자, 일어서 보세요. 자, 춤추면 됩니다.
무슨 춤을 춰야 되죠?
오늘 방송을 끝으로 은퇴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정말 다시 한번 오늘 이영지님 와주셨는데 너무 감사하고 이영지님 신곡 Nerdy 또 많이 사주시고 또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시죠.
<laughs> 여러분들 제 은퇴에 앞서서 이렇게 마지막으로 꽈뚜룹님 방송 나오게 된 거에 대해서 정말 기분 좋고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 다시는 인터넷 방송에 이응자도 발 들이지 않는 걸로
한 번 더 나오셔야죠.
여러분들에게 약속을 드리고, 여러분들 말고 사실 그러니까 인터넷 방송에 발 안 들인다기보다는 이 사람 근처에 반경 5m 안에도 들어오지 않겠다고.
아, 얘네 만나기 싫다? 다음에 래원이랑 같이 나와주시죠.
감사합니다. 아, 안 돼요. 부끄러워서 안 돼.
<laughs> 아, 여튼 오늘 진심으로 영지님 덕분에 너무 재밌었고요. 저도 앞으로 영지님 볼 일은 없지 않을까.
손절 방송이었네요.
아, 농담이죠.
아, 아니, 저는 아닌데. <laughs> 저는 농담.
<laughs>
네.
Damn, damn. 여튼 너무 좋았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꽐루.
다음에 봬요. 와봐.
와. 와, 진짜가 안녕.
그러지 말까요?
아, 아니.